안녕. 오늘은 저의 두 번째 다이브로그입니다. 그럼 let's get it. 일단은 처음엔 반택각입니다. MD1 앙콤 원유의 깡 상자에 있는 것 같거든요. <gasps> 뭐야 이거 완전 완전 안녕 포장. 뭐야 이거 왜 찢어졌지? 아이고. <gasps> 뭐야 돔양 미쳤어. 아! 너무 뭐야. 너무 귀엽다. 어머나! <gasps> 돔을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. 비공구 도안도 엄청 예쁜 것 같아. 어머나! 도안 너무 예뻐요. <gasps> 와, 너무 예쁘다, 도안. 도안이 비공구신데 엄청 예뻐요. <gasps> 와, 이거 너무 예쁘다, 핑크레. 첫사랑은 내가 처음이야. 유진이. 원영이. 일단 여기다 보관해줄게. 와, 이거는 다 똑같은 비공 도안에서 보십니다. 안돼. 아무튼 이것도 모양통에다 넣어줄게요. <gasps> 벌써 한 칸이 꽉 찼어요. 완벽. 이거는 너무 귀여운 도무송입니다. 하트가 찢어있네. 응. 어머나! 와, 이거 너무 예뻐! 이거 완전, 아, 이거 너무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역시 원형이에요. <gasps> 아, 귀여워! 대박 예쁜데, 이거? 완전 도무송 도안도 완전 골고루 예쁘게 넣어주셨어요. 이걸 여기다가 넣고. 이것도 도무송이에요. <gasps> 대박. <gasps> 이거 봐봐. 와! 진짜 너무 예뻐요, 도무송. 아니, 도안이 미쳤는데? 아! 아, 진짜. 도안이 다 너무, 아, 똑같은 도안인데 너무 예뻐. 도무송 부자 됐다. 아이고, 이렇게. 이제 드디어 본품을 봐볼 차례입니다. 아, 아니구나. 이거 그만. <laughs> 동전 장난감인 것 같긴 한데.
컨셉에 쓰기 좋겠네요. 아이고, 아이, 귀엽습니다. 그럼 이제 드디어 본품을, 아! 너무 떨려요. 이거 뭐야, 탐욕. 얘 난, 뭐야, 근데 왜 두 개나 있지? 이거부터? 헉, 뭐야 이거? 너무 예쁘다. 포카를 두 개나 주셨어? 뭐야 이거 진짜? 일단은 이거는 이제 본품입니다. 드디어 실물 봐볼게요. 3, 2, 1. 뭐야! 미쳤다. 오늘은 소리가 좀 시끄럽습니다. 미쳤다. 와, 뭐야, 실물 보소. 너무 예쁜데? 대박, 짱 예뻐요. 역시 기대. 아, 역시 기대 이상이야. 아니, 포카를 무슨 두 개나 주셨어요? 이거는 일단 여기다 대충 붙여놓고. 와, 대박. 너무 마음에 드는, 너무 완벽한 반택깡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 클립으로 고고. 달 있다. 그럼 안녕.